예, 안녕하세요. 해골고인물입니다. 이야, 참 내가 왜 이렇게 정말 해골고인물 두뇌는 뭔가 이상한 뭐랄까 이중인격 같아요. 때때로 보면은. 아니면은 두뇌가 반으로 나뉘어져 가지고 어떨 땐 열일하다가 어떨 땐 또 뻘짓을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번에는 이제 평소에는 이제 페이데이를 졸라게 잘하는 해골고인물인데 가끔가다 이제 이렇게 영상을 녹화할 때 마이크를 안 켜고 해. 저번에는 이 마이크 헤드셋 마이크를 꺼놨고 이번에는 이제 마이크 사용을 안 함으로 해놓고 영상을 녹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냥 이런 영상이 돼버렸어. 이러면 안 되잖아. 설명을 해줘야지. 아나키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 저번에 영상 보지 마세요. 내리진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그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 영상을 삭제하진 않았고요. 일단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보지 마세요 라고. 그리고 어, 이번엔 진짜 페데의 정석 아나키스트를 해볼 건데요. 사실 아나키스트는 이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perk deck이기도 하고 제가 가장 자주 쓰는 perk deck이기도 하죠. 이제 고난이도에서 로그 그리고 아나키스트. 요즘은 또 아나키스트를 안 써요. 해커도 쓰고 스토익도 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나키스트를 좀 안 쓰는데, 그래도 아나키스트가 제 가장 전문적이었던, 제 가장 주된 perk deck이었던 건 사실이고요. 하니까 아나키스트를 오늘 제가 샅샅이 파헤쳐가지고 여러분들이 쓰기 가장 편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왜 이거를 하냐면은 사실 이거를 제가 좀 더 버팅기다 하려 그랬는데 내일 서울 양재 에이티센터에서 하는 코믹마켓을 해골고인물이가 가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일찍 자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얼른 후딱 하고 잘 겁니다. 괜히 또 막 뭐 뭐였지? 맞아, 하이스트 돌면은 괜히 또 오래 걸리니까 그냥 후딱 아나키스트만 하고 가려고요. 만약에 앞에서 계산을 하는데 목소리가 해골고인물과 비슷하다 하면은 해골고인물 맞을 겁니다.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해골고인물님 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네 안녕하세요 안하고 누구세요? 모르는 사람인데요 할 거예요. 농담이고요. 설마 여기까지 날 보러 오는 사람은 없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내일 갈 거고요. 음, 일단 잡담이 너무 많았네요. 아나키스트를 일단은 한번 봐봅시다. 자, 전투에서 일반적인 이 방탄, 모든 방탄 회복은 어떻게, 어떻게 되는 구조냐면은 엄폐물에 숨어가지고 바로 회복되는 게 아니고 적들이 나를 lock on을 했다가 그걸 취소했을 때, 적들이 날 조준을 했다가 그걸 전부 다 취소했을 때, 내가 엄폐물 뒤에 숨어도 적들이 날 조준하고 있으면은 방탄복 재생이 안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전투에서 벗어난 뒤 이제 숨어가지고 있으면, 있으면 이제 방탄복이 확 회복이 될 거예요. 하얀 그게. 근데 이건 그렇게 회복을 하는 게 아니라 전투를 하는 도중에도 그냥 적들이 나를 조준하고 있든 뭐라고 있든 내가 총을 맞든 말든 그냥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해요. 지속적으로 조금씩.
방탄복이 두꺼울수록 더 많은 방탄량을 회복하지만 이제 회복이 일어나는 시간 간격이 길어지는 건 당연한 거고 항상 그래왔죠. 모든 방탄복이 그렇듯이. 양복은 방탄복 회복이 훅 되고 그 아이씨티브이 그 개단단한 갑옷은 이제 찬찬히 돼요. 그리고 방탄량이 고갈될 때 이 초간 체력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이 효과는 십오 초마다 한 번만 일어난다는데 사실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말하는 특성은 이 아나키스트는 이제 이거인지 모르겠어요. 이 능력은. 근데 이건 일단 논외예요. 이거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나키스트는 일단 아머량이 일이 남았든 삼이 남았든 백의 데미지를 받으면은 아머가 전부 다 깎이고 그 잠깐 동안 피 데미지를 안 받아요. 그럼 그때 얼른 아머를 일이라든 이든 채우든 채우고 그 다음 또다시 그 백 데미지를 버티고 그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해나가는 겁니다. 아마 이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거 보면 계속 스킬이 되게 많이 발동되므로 뭐 이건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 이렇게 해골 고인물이도 모르는 게 있어요. 이럴 때는 그냥 병신아 바보 새끼야 그것도 모르면서 고인물이냐 닉대라 이러지 말고 그냥 찬찬히 알아듣게 설명을 해주세요. 그럼 얼마나 좋아. 나도 아 그렇군요 고마워요 하고 님들도 헤행 헤행 내가 저 잘한다 이렇게 자만도 하고, 자만의 방향이 잘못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단도직입. 체력의 오십 퍼센트만, 체력 오십 퍼센트가 백 퍼센트만큼의 배율로의 방탄량으로 전환. 요건 이제 체력의 반이 백십 퍼센트의 배율로 방탄량 전환. 체력 반을 깎아가지고 두 배 하고 십 퍼센트만큼의 방탄량을 만드는, 만드는 거죠. 음, 체력의 오십 퍼센트만큼이 백이십 퍼센트 배율로 방탄량으로 전환됩니다. 백이십 퍼센트죠 이제. 적에게 데미지를 가하면 십만큼의 방탄량을 회복합니다. 이 효과는 매 일 점 오 초마다 한 번만 일어납니다. 적에게 데미지를 가하면 십만큼의 방탄량을 일 점 오 초마다 한 번씩 회복합니다. 뭐 이 정도면은 이해는 됐을 겁니다. 스킬. 이 아나키스트를, 아이 왜 이렇게 많이 떠. 한번 서버가 종료됐다 켜져서 그런지 이렇게 쫙 떠버리네. 이 아나키스트, 아이씨, 이 아나키스트를 잘 쓰기 위해서면은 일단 퓨지티브에 이건 넘어가고, 일단은 딜, 뭐 인질, inspire, 무기 딜, 뭐 이런 건 전혀 안 찍었습니다. 이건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따로 찍어야 될 부분이고요. 음, 이것도 빼자. 자, 일단은 이건 뭐 이렇게 잔뜩 찍혀있냐? 자, 아나키스트의 장점은 이렇게 포인트가, 스킬 포인트가 많이 없어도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장점을 두고 싶어요. 이렇게만 찍어도, 자, 잠깐만요. 일단은 스킬 포인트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인포서, 섬광탄 이거는 일단 방탄복 회복속도 이건 올려주고요. 충격과 공포 이것도 일단 베이직. 아까 아머가 까지고 그 체력 피해가 없을 때 그 다시 아머를 바로바로 채우고 체력 피해 없고 그런 걸로 버티는 퍽덱이라고 제가 말을 했죠. 그래서 불사이가 있으면 아주 유용하고요. 이 아이언맨은 방탄량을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시켜줍니다. 아나키스트는 방탄량으로 버티는 거고, 더군다나 체력을, 체력을 반이나 빼버리고 그걸 방탄복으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이 방탄량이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까지 시키면은 엄청난 양의 방탄량을 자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퓨지티브의 요 버서커 트리, 난투꾼, 아주 좋은 스킬이죠. 왜냐면은 이제 아나키스트는 피로 버티는 게 아니라 아머량으로 버티는 거기 때문에 피가 깎일 이유가 없어요. 그냥 아머량이 적당히 깎이거나 아머 고갈되면 그냥 쓱 들어와서 숨으면 되기 때문에, 용숨 몇 번 뿌려주고 숨고 하면 되기 때문에 죽 다운될 일이 거의 없거든요. 사실 데센 아니면은 오버킬이면 여러분들 어차피 데센에서 많이 안 뛰고 오버킬에서 뛰실 거 아니에요, 그쵸? 메이햄, 오버킬, 끼케야 뭐 데스위시, 데스위시 같은 데서는 이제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 데스위시에서는 이제 이렇게만 찍어도 적당히 버틸 수 있을 거예요. 확실히 단단할 거예요, 아나키스트가. 어쨌든 이제 피 관련이 없기 때문에 요 버서커를 들고 요 장전 피바라기 뭐 이거 찍으시려면 이거 찍으셔도 되고요. 이겁니다. 중요한 점은 광분. 피는 줄여주는데 피를 줄이든 말든 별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제 아나키스트 퍽덱 자체가 이미 피를 많이 줄였기 때문에 어차피 아머 까진 상태로 계속 싸우면은 아나키스트는 답이 없어요. 죽는다고 봐야 돼요. 만약에 아나키스트를 팀원이 쓰는 상태에서 팀원이 아나키스트를 쓰는데 방탄량이 고갈돼도 그냥 계속 밖에서 싸우고 있어. 미친놈이거나 바보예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제 피해량이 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추가 감소, 그럼 삼십오 퍼센트가 감소하죠. 피는 상관이 없고 방탄량마저 피해량이 삼십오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백 댐 받을 거 칠십, 육십오 받는다고 보면 돼요. 거기다가 요걸로 삼십 퍼센트 늘어난 방탄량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궁합이 아주 잘 맞습니다. 아머, 아머로, 이트리, 이트린 아머로 해도 아주 잘 맞으므로 이렇게 어떻게 노트를 해두든가 하세요. 기억을 해두세요. 아머로, 이런 아머 버티는 거에서는 요 광분이 아주 유용하다. 대신 스토익, 머슬처럼 피로 버티는 퍽덱에서는 이 광분이 아주 궁합이 안 맞습니다. 피로 버티는 건 이제 피가 많아야 되는데 이렇게 체력을 칠십 퍼센트만큼이나 그냥 쭉 줄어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예. 자, 뭐 고스트 요건 이제 따로 여러분들이 찍으시면 되고요. 일단 요렇게 요것과 요것만 찍어도 이제 적당히는 버티는 게 아니라 제법 단단할 겁니다. 오버킬, 어이씨, 뭐 데센이나 대위 이런 데서는 양복을 입으시고 아머를 조금 생성한 다음에 깎고 바로 아머를 생성한 다음 깎고 이런 플레이를 하셔도 되고요. 데센에선 사실 이거를 막 짱짱하게 입어도 두세 방이면 까지기 때문에 별 소용이 없어요. 그냥 아머 조금 생성하고 바로 까고 또 조금 생성하고 바로 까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효율이 좋을 거예요. 그리고 뭐 입어봤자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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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만약에 난 오버킬에서 좀 졸라게 단단한 걸 하고 싶다 하시면은 요렇게 입어주세요. 요렇게나 요렇게. 오버킬에서는 아 뭐야 오버킬에서는 요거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이백구십육, 삼백이십이 이 정도만 해도 그 진짜 장난하는 게 아니야. 이 정도만 해도 그냥 웬만한 건 다 버텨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대충 요렇게만 입어주시고, 나는 좀 극적으로 단단하고 싶다, 그냥 미친놈 마냥 팀원도 inspire 안 쓰고 그냥 총 개뚜까 맞으면서 살리고 싶다 하세요. 아이언맨 베이직에서 에이스로 바꿔준 다음에 용숨탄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복합 전술조끼 말고 개량형 전술조끼를 입으시고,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용숨을 뿌려주시고 팀원을 살리세요. 그러면은 용숨이 상당히 이게 아나키스트를 쓸 때 아머 회복률이 좋거든요. 그라인더를 쓸 때 피 회복률도 좋고요. 틱당 데미지 틱틱틱틱 주는 거기 때문에 도저한테 뭐 요런 독화살 같은 독 수리검 요거 하나 꽂아놓고 하거나 하면은 제법 그, 그 피 회복이나 뭐 아머 회복이 엄청날 겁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단하게 입으면 이동 속도가 몹시 느려져서 이건 일단 빼고요. 오버킬 빌드에선 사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요 중량형 방탄조끼 제가 이렇게 입고 하거든요. 여기 스킬 빌드 보시면은 해골고인물 주트리, 이건 데센용이죠. 어, 아나키스트 트리가 여기 있다. 도가용 수정 트리. 이거 왜 복합전술조끼냐? 여기요, 방탄조끼 입었죠? 방탄조끼 다음에 있는 게 그거기 때문에 뭐 괜찮아요. <clears throat> 어, 무기 추천 같은 경우는 이제 샷건. 샷건 중에서 이제 글쎄요, 샷건 중에 뭐 저지 샷건에다 치명타를 넣든 아니면은 그림 십이 샷건을 상당히 추천해요. 저는 요 용숨탄 쓰기에 제법 괜찮은 총 중 하나가 그림 샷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요거랑 보조 무기 말고 주무기는 이제 똑같은 샷건으로 이제 산탄총병 스킬 트리를 타고 이제 둘 다 딜을 올려주든가, 아니면 이제 경기관총을 넣고 신체 전문가를 찍고, 요건 이제 그냥 따까리 무기로 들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뭐냐면은, 일단 주무기나 보조무기, 용숨은 하나씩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제가 본 분, 어떤 분은 이렇게 들었어요. 무기를 그림 용숨에다가 요 용숨, 용숨, 용숨 이렇게 들면 절대 안 됩니다. 왠 줄 아세요? 어, 제가 이거를 굳이 설명을 드려야겠죠? 물론 보세요. 용숨을 두 개 다 들었다 칩시다. 그러면 이제 일반 경찰한테는 용숨 한 방만 팍 쏴도 데센에서도 이제 죽을 거예요, 금방. 문제가 뭔지, 문제가 뭐냐면은 도저. 도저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들? 도저가 두 마리씩 스폰이 되거든요. 난이도가 높아지면은 오버킬이라 해도 육천, 이 용숨으로 죽이기엔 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에스엠지로 발각도 소음기 우지, 요 우지나 뭐 스펙옵스 머신 건 이런 거를 달아주세요. 괜히 막 되도 않는 이런 거 들지 말고 이런 걸로 두두두두두둑 쏠, 연사로 뚜두두두 쏠 때 마스크 바이저 부시고 유리 속에 있는 유리안경 부시고 선글라스 부시고 면상에다 쫙 갈겨버릴 수 있는 거, 이런 코부스 뭐 이런 거, 이런 걸 드셔야지. 안 그러면 도저를 못 잡아요, 여러분들이. 아니면 뭐 샷건에다가 이제 이 저지 샷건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buckshot 개조 같은 걸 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도저만 잡을 수 있게 하면은 괜찮아요. 딱히 문제 없어요. 아니면은 뭐 발각도 그림이니까 이렇게 들고 요 피 십팔 씨 이거를 들고 스킬에서 이제 퓨지티브에서 이건 이거 찍어줘야 됩니다. 권총 탄창 용량 연사력 오십 퍼센트 이런 거 좀 해주시면 좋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요 피 십팔 씨 쓸 때는. 왜냐면은 도저를 잡을 때 딜이 좀 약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트리 쪽을 좀 타주는 게 좋을 거예요. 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거 킷 드시는 분, 킷 드시는 분인데 킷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나키스트는 이제 아나키스트 자체만으로 피가 잔뜩 줄어들었기 때문에 라고도 하고, 일단은 아나키스트는 이제 피가 달면 끝이에요. 두 대, 세 대만 맞으면 죽기 때문에 아나키스트는 피가 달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닥터백 들어주시고요. 아이스픽, 뭐 이거는 뭐 인질을 좀 편하게 만들고 싶다 하시면 황동너클 쓰는 거고, 뭐 여기 있던 이 근접 무기로 적을 사살할 때마다 장전 속도 빨라지는 태그를, 스킬 태그를 받고 싶으면은 이제 아이스픽 같은 고 데미지 저 발각도의 어, 그 근접 무기를 드시는 겁니다. 뭐 여기까지 말씀드렸으면 이제 저는 다 말씀드린 것 같네요. 여기까지 해놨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응용을 하시겠죠. 아마 이거 예를 들어보자면 이제 제가 이제 밥상을 백반, 반찬 열 개에다가 국 하나 뭐 다 끓여놓고 뭐 생선도 조리 있게 구워놓고 맛있게 구워놓고 앞에 간장, 고추장, 양념 다 떠놓고 했는데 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숟가락만 갖고 와서 먹으면 되는데 설마 제가 숟가락까지 갖고 와서 여러분들이 입에다가 반찬 올리고 밥 퍼가지고 입에다 넣어드려야 되진 않겠죠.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건 스스로 해봐야지, 나머지 딜링, 딜트리는 스스로 찍어봐야지 이제 천천히 이런 것도 이제 배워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만 여기서 빠지도록 할 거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쯤이면 저는 이미 코믹존 출발을 했겠죠? 어, 아침 일찍 출발해가지고 하루 종일 죽 때리다 올 겁니다. 그러니까 그날은 이미 영상이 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